우와. 이제 비키래. 왜? 안녕. 이모 갈게. 안녕. 집에 들렸다가 또 나왔습니다. 가로수길에 왔습니다. 저희 언니도 유튜브를 하는데 사실 제가 따라한 거예요. <laughs> 언니가 유튜브 하길래. 이번에 구독자 10,000명이 돼서 구독자 10,000명 선물을 사러 가려고 합니다. 아이패드 미니를 구매하였습니다. 요거는 제가 세이프박스 적금처럼 모아둔 돈이 있는데 어느샌가 100만 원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 돈으로 구매했습니다. 짜잔! 신난다! 선물을 전달하고 왔고 언니가 또 커피랑 화장품을 줬습니다. 득템! 집에 있던 김치찌개랑 매니저님이 주신 김으로 한 끼 먹습니다.
빵 그게
연휴가 끝났네.
사장님이요?
슬퍼.
화장실에 결제 파일 올려야 되는데.
놀고 있는 돈 발견이다. 3,000원으로 과자라도 사 먹어야겠다. 출근합니다.
출근!
손을 앞으로 나란히 하여 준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를 뒤로 밀어내면서 경첩 접듯이 고관절을 접어줍니다. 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퇴근! 집에 왔당. 진수성찬이네. 순모가 이거 다 줬어? 문어를? 나 먹으라고 줬구나. 난 김치찌개에다 라면 넣어서 먹으려고 그랬지. 진짜 맛있다.
출근합니다. 매니저님이 음료를 사주셨습니다. 히. 퇴근! 매니저님이 1시간 조기 퇴근 시켜주셨습니다.
아, 커피네. 투썸 에어리스트 핸드 드립.
이벤트 참여해서 받은 공짜 택배입니다. 짜잔! 공짜 마스크! 요거는 제가 순몰에서 신규 가입 이벤트 진행해서 100원 딜로 마스크 10매를 샀거든요. 100원도 포인트 사용해서 거의 공짜나 받은 거나 다름없어요. 생각해보니까 영상 업로드 시기랑 그리고 제가 이벤트 참여하는 시기가 조금 싱크가 안 맞을 것 같아서 제가 영상 올릴 때 이 이벤트가 끝날 수도 있거든요. 제가 이벤트 관련 정보는 최대한 블로그에 많이 올려놓고 있어요. 그래서 다 짠고롱 블로그에 오시면은 이벤트 참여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짠고롱 블로그로 오세요. 뽀롱이도 짠고롱 블로그 놀러와요.
오늘은 출근하기 전에 백화점에서 샘플 받으러 갈 겸 언니를 만나기로 했어요. 샘플 수령에 진심인 편. 샘플을 다 받고 야, 짜장면이다!
거거든요. 네. 네.
샘플 하나 마저 받고 출근합니다.
퇴근! 네, 라면 먹을 거야. 라면. 먹어볼까?
오늘 백화점에서 샘플 순례한 거 말고도 집에 우편으로 샘플 이벤트 신청했던 게 왔어요. 이티샵에서 샘플 이벤트 신청했던 거예요. 무료 샘플입니다. 요렇게가 이티샵에서 온 무료 샘플들입니다. 짠! 제가 모아둔 샘플입니다. 저는 짠테크 시작하면서 짠뷰티도 같이 시작을 했어요. 화장품 값 되게 무시 못하거든요. 화장품 지출 금액을 줄이기 위해서 화장품 본품이나 샘플 이벤트를 참여해서 저는 그걸로 쓰고 있어요. 짠테크 시작하고 나서부터 화장품 한 번 샀나?
거의 안 산 것 같아요. 굉장히 지출 금액이 많이 줄어들거든요. 요 샘플로 연명을 하거나 아니면 이벤트 참여해서 본품을 받아서 쓰면은, 제가 참여하는 샘플 이벤트는 제가 항상 짠고롱 블로그에 남겨놓거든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블로그 와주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두 짠테크, 짠뷰티 하세요. 화이팅!
중고장터에 왔습니다.
신욱이 되게 좋아하겠다. 또 갖고 싶다고 했는데. 네, 끼는 500원씩. 쌍에. 네, 다 풀어주세요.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여보세요. 기프티콘으로 산 내 커피야.
어디가? 이똥
안녕.
이모 안녕 하고 와.
우찬이밖에 없군.
이모 안녕.
안녕.
이모 안녕.
안녕.
빠이빠이.
안녕.
이모 안녕. 왜 또 윤찬이 같이 가려고?
뭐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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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근합니다. 퇴근합니다. 지금 비가 와가지고 영상을 제대로 찍을 수가 없어요. 오늘 기분이가 별로여가지고 떡볶이 포장을 시켰습니다. 요거는 배민 포인트로 결제를 하였고요. 배민 포인트 다 썼어. 내 마지막 떡볶이야.
역시 우리 와이프가 대한민국에서 김밥 하면 최고지.
남은 떡볶이 다음에 꼭 먹을 거야.
오늘은 조카 신우기의 생일 파티가 있는 날입니다. 남자친구도 저희 집에 와서 밥을 먹기로 해가지고 남자친구 데리러 가고 있어요. 케이크를 사러, 어? 야, 몽슈슈. 슈퍼에서 맥주 사가야 돼. 아, 근데 맛있어. 큰일이야, 이거 끊어야 돼. 이거를 지금 계속 소비를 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신우가 신욱이 좋겠다.
우와.
이따 또 바로 보여줘.
셋 더하기 넷.
생일 축하합니다. 먼저 해야지.
노래해야지 좋아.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신우기 생일 축하합니다.
아, 이거 한 개야.
자리는 있는데. 아, 자리 있다. 편집을 마무리해야 돼. 뭐 바빠. 친구 누리를 만나러 나왔는데 그 전에 백화점을 잠깐 들려야 돼요. 샘플 받을 게 또 있거든요. 샘플을 또 받았습니다. 누리 만나러 갑니다. 맞아. 안녕하세요. 그 손 좀 치워줄래?
아, 안녕. 안녕. 밥 먹었어? 나는 밥을 먹고 왔어. 말 걸지 말래.
이거는 아까 백화점에서 샘플 받아온 거고, 화장품 샘플 택배가 하나 더 왔어요. 뜯어보겠습니다. 요거는 JN 코스몰이라는 데에서 받은 샘플인데 구성이 되게 좋아요. 요거 관련 정보도 짠고롱 블로그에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짠고롱 블로그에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얘는 23년도까지, 얘는 24년도, 얘는 25년도. 화장품 걱정 없겠어요. 예!